칠흑 같은 어둠이 내린 시골의 밤, 장대비가 세상을 집어삼킬 듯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번개가 찰나의 빛으로 어둠을 가를 때마다 오십 년은 족히 넘었을 늙은 느티나무 아래 기이한 풍경이 드러났죠. 일흔다섯 동갑내기 박영감과 최노인, 그리고 한 살 어린 김여사, 이 세 명의 노인이 우비를 뒤집어 쓴 채 미친 듯이 땅을 파고 있었습니다. 흙탕물은 사방으로 튀었고 거친 숨소리는 빗소리에 뒤섞여 처절하게 울렸습니다.
이복의 최노인, 자네 기억이 확실한가? 여기가 맞냐는 말이야.
깐깐한 원칙주의자 박영감의 목소리가 빗속에서 불안하게 떨렸습니다.
아, 글쎄 맞다니까. 내 기억력은 아직 투지폰처럼 쌩쌩해. 이 나무 세 번째 가지 아래. 정확하다고.
허풍선이 최노인은 괭이질을 멈추지 않고 소리쳤습니다. 그때 텅 하는 둔탁한 소리가 울렸습니다. 세 사람의 움직임이 동시에 멈췄습니다. 김 여사가 조심스럽게 흙을 걷어내자 붉은 녹이 잔뜩 쓴 낡은 철제 상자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오십 년의 세월을 땅속에서 묵묵히 견뎌낸 그들의 타임캡슐이었습니다. 상자를 끌어올려 뚜껑을 여는 순간 삐걱이는 쇳소리가 마치 과거의 문이 열리는 소리처럼 들렸습니다. 그 안에는 비닐에 곱게 싼 편지 몇 통과 낡은 흑백 사진이 들어있었죠. 박영감이 떨리는 손으로 제 이름이 쓰인 편지 한 통을 집어 들었습니다. 빗물인지 눈물인지 모를 액체로 시야가 흐려진 채 그는 오십 년 전 친구가 쓴 문장을 더듬더듬 읽어 내려갔습니다.
만약, 만약 박영감, 네가 나보다 먼저 김 여사에게 고백한다면 나는 평생 두 사람의 행복을 빌어주는 최고의 친구로 남겠다.
순간 박영감의 어깨가 가늘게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옆에서 자신의 편지를 읽던 최노인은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숙였고 두 남자를 지켜보던 김 여사의 눈에선 기어이 뜨거운 눈물이 빗줄기처럼 흘러내렸습니다. 도대체 오십 년 전 이 세 사람에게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리고 평생을 점잖게 살아온 이 노인들은 어쩌다 이 한밤중에 빗속에서 땅을 파는 소동을 벌이게 된 걸까요? 이 황당하고도 뭉클한 이야기의 시작을 알려면 시간을 조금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모든 것이 잿빛으로 가라앉아 있던 박영감의 어느 날, 바로 그날로부터 말입니다. 박영감, 본명 박진수, 칠십오 세. 그는 평생을 시청 공무원으로 살다 퇴직한 자타공인 걸어 다니는 민원 처리 규정집이었습니다. 그의 인생은 정해진 시간에 일어나 정해진 길을 걷고 정해진 메뉴에 식사를 하는 그야말로 오차 없는 톱니바퀴 그 자체였죠. 그 톱니바퀴의 유일한 윤활유이자 따스한 온기를 불어넣어 주던 아내가 세상을 떠난 후 그의 시간은 완전히 멈춰버렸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이유도 삼시세끼를 챙겨 먹는 의미도 모두 사라졌습니다. 먼지 쌓인 소파에 앉아 멍하니 텔레비전 화면만 바라보는 것. 그것이 박영감의 유일한 일과였습니다. 자식들은 걱정하며 전화를 걸어왔지만 괜찮다는 무미건조한 대답만이 수화기를 타고 흘러갈 뿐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아내의 사십구 재를 치른 장례식장, 텅 빈 접객실을 정리하던 박영감의 뒤에서 우렁찬 목소리가 고막을 때렸습니다.
어이, 박주사. 아니, 이제 박영감인가? 야, 너 오십 년 묵혔더니 아주 꼬부랑 영감이 다 됐구나.
박영감이 기계적으로 고개를 돌린 곳엔 세월의 풍파를 정면으로 맞았지만 눈빛만은 여전히 시퍼렇게 살아있는 한 사내가 서 있었습니다. 그의 불알 친구 최노인, 본명 최강일이었습니다. 젊은 시절 온 동네를 주름잡던 한량 기질은 칠십오 세가 되어서도 조금도 사그라들지 않은 듯했습니다.
최, 최노인, 자네가 어쩐 일인가?
어쩐 일이긴. 내 하나뿐인 친구 마누라가 갔는데 당연히 와봐야지. 근데 자네 꼴이 왜 이래? 나라 이런 표정은. 아이고, 우리 박영감 이제 혼자라 심심해서 어쩐다냐.
최노인은 박영감의 등을 퍽퍽 치며 위로 아닌 위로를 건넸습니다. 그 순간 또 다른 목소리가 끼어들었습니다.
시끄러운 건 예나 지금이나 똑같네. 이 웬수야. 여긴 장례식장이야. 목소리 좀 낮춰.
목소리의 주인은 곱게 머리를 빗어 넘긴 김여사 김정숙이었습니다. 젊은 시절 두 남자의 마음을 송두리째 흔들었던 동네 퀸카는 여전히 고고하고 다부진 모습이었습니다. 오십 년 만에 한자리에 모인 세 사람. 어색한 침묵 속에서 서로의 얼굴에 깊게 팬 주름과 희끗희끗한 머리카락을 훑어보았습니다. 장례 절차가 모두 끝나고 최노인은 무기력하게 집으로 돌아가려는 박영감의 팔을 막무가내로 잡아끌었습니다.
야, 박영감. 이대로 집에 가면 너 방구석에서 곰팡이 필 게 뻔하다. 잠깐 나 따라올 데가 있어.
어딜, 난 피곤하네.
피곤은 무슨. 잠깐이면 돼. 정숙이 너도 같이 가.
최노인이 세 사람을 이끈 곳은 재개발 소문만 무성한 낡은 동네의 한 구석.
알파문구라는 간판이 간신히 붙어있는 폐업한 문방구 앞이었습니다. 그곳은 세 사람의 어린 시절 아지트였죠. 먼지 쌓인 유리창 너머로 그들의 웃음소리가 들리는 듯했습니다. 최노인은 익숙하게 문방구 옆 담벼락에 헐거운 벽돌 하나를 빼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비닐에 쌓인 낡고 누런 공책 한 권을 꺼내 들었습니다.
이거 기억나냐?
공책 표지에는 삐뚤빼뚤한 글씨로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위대한 우리들의 버킷리스트. 한 장 한 장 넘길 때마다 잊고 있던 기억들이 봇물처럼 터져 나왔습니다. 일. 교복 입고 놀이공원 가서 소리 지르기. 이. 오토바이 타고 동해 바다 보러 가기. 삼. 첫사랑 은사님 찾아뵙고 카네이션 달아드리기. 사. 오십 년 뒤 느티나무 아래 타임캡슐 함께 열어보기. 철없던 시절 낄낄거리며 적어내려갔던 엉뚱한 약속들. 박영감은 피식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멈췄던 그의 심장이 아주 오랜만에 작게나마 고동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 순간을 놓치지 않고 최노인이 외쳤습니다.
야, 박영감, 김여사, 우리 이거 지금 하자.
뭐?
하자고. 죽기 전에 이거 하나는 하고 죽어야지 않겠냐.
그렇게 평균 나이 칠십사 점 육 세, 세 명의 노인으로 구성된 황혼의 버킷리스트 원정대의 황당하고도 위대한 도전이 시작되었습니다. 첫 번째 미션, 교복 입고 놀이공원 가기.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우선 교복을 구하는 것부터가 난관이었죠. 결국 인터넷 중고 장터에서 겨우 맞는 사이즈를 구했지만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쭈뼛거리며 교복을 입고 나선 세 사람. 박영감은 어색함에 헛기침만 해댔고 김 여사는 내가 이 나이에 무슨 주책이냐며 투덜거렸습니다. 오직 최노인만이 이야, 나 아직 교복발 좀 봤는데? 라며 신이 났죠. 지하철에 올라탄 순간 모든 시선이 그들에게 쏠렸습니다. 킥킥대는 학생들, 황당하다는 듯 쳐다보는 어른들. 박영감의 얼굴은 홍당무처럼 달아올랐습니다. 하지만 김 여사가 당당하게 허리를 펴고 말했습니다.
뭘 봐? 우리 손주 옷 입어보는 중이다. 왜?
그 한마디의 상황은 유쾌하게 정리되었고 세 사람은 무사히 놀이공원에 입성했습니다. 오십 년 만에 다시 찾은 놀이공원은 모든 것이 변해 있었지만 상공을 가로지르는 롤러코스터의 궤적만큼은 여전했습니다. 최노인은 망설임 없이 롤러코스터로 향했습니다.
가자. 청춘이 심장을 다시 뛰게 하자고.
이, 이보게, 내 혈압이, 관절이.
박영감은 기겁했지만 최노인과 김여사에게 양팔이 붙들려 속수무책으로 끌려갔습니다. 잠시 후 롤러코스터는 하늘을 향해 솟구쳤고 놀이공원에는 세 노인의 비명이 울려 퍼졌습니다.
으아, 내 심장!
야호. 이거 재밌는데.
이 웬수들아.
롤러코스터에서 내린 세 사람은 다리가 후들거려 한동안 벤치에 주저앉아 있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얼굴엔 웃음꽃이 피어 있었죠. 회전목마에 나란히 앉아 어색하게 사진을 찍고 솜사탕을 나눠 먹으며 잠시나마 십 대로 돌아간 듯한 기분을 만끽했습니다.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온 박영감은 수십 년 만에 처음으로 푹 잠이 들었습니다. 잿빛이던 그의 세상에 아주 작은 그러나 선명한 색깔 하나가 칠해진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 미션, 오토바이 타고 동해 바다 보러 가기. 이번에도 최노인이 앞장섰습니다. 그는 어디서 구했는지 덜덜거리는 백이십오 스쿠터 세 대를 끌고 나타났습니다. 이걸 타고 동해까지 가자고? 가다가 우리가 먼저 관 속에 들어가겠네. 김 여사의 타박에도 최노인은 자신만만했습니다. 헬멧을 쓰고 나란히 스쿠터에 올라탄 세 사람의 모습은 폭주족이라기보다는 배달 아르바이트에 나선 어르신들 같았죠. 서울을 벗어나는 것부터가 모험이었습니다. 박영감은 내비게이션을 켜놓고도 길을 헤맸고 최노인은 옛날 방식이 최고라며 지도를 펼쳤다가 바람에 날려보내기 일쑤였습니다. 국도변 작은 식당에 들러 시원한 식혜를 한 잔 걸치고 삐걱대는 허리를 두드리며 다시 길을 떠났습니다. 티격태격 다투다가도 해 질녘 노을이 아름다운 길가에 스쿠터를 세우고 말없이 풍경을 바라보기도 했습니다. 그 풍경 속에서 그들은 서로에게 차마 하지 못했던 속 이야기들을 조금씩 꺼내놓기 시작했습니다. 자식들 이야기, 먼저 떠나보낸 배우자 이야기, 그리고 남은 날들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까지. 오십 년의 세월이 만든 거리감은 함께 달리는 길 위에서 조금씩 좁혀지고 있었습니다. 마침내 동해에 도착했을 때 세 사람은 약속이나 한 듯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시원한 바닷바람이 그들의 주름진 뺨을 스쳤고 파도 소리는 지난 세월의 아픔을 씻어주는 듯했습니다. 그들은 어린아이들처럼 바닷물에 발을 담그고 서로에게 물을 튀기며 웃었습니다. 박영감은 깨달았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하는 것보다 함께 길을 달리는 과정 그 자체가 얼마나 소중한지를요. 세 번째 미션은 첫사랑 은사님 찾아뵙기였습니다. 세 사람의 중학교 시절, 따뜻한 격려로 길 잃은 제자들을 품어주셨던 박선자 선생님.
수소문 끝에 선생님이 한 요양원에 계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세 사람은 설레는 마음으로 꽃다발을 사들고 요양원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병실 문을 열고 마주한 선생님의 모습은 그들의 기억과는 너무나도 달랐습니다.
선생님, 저희 기억나세요? 진수, 강일이, 정숙이, 삼 학년 이 반 제자들이에요.
선생님은 멍한 눈으로 그들을 바라볼 뿐 아무런 반응이 없었습니다. 치매였습니다. 세월의 무상함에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최노인의 눈시울이 붉어졌고 김 여사는 조용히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때 박영감이 조용히 선생님의 손을 잡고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학창 시절 선생님과 함께 불렀던 스승의 은혜였습니다. 박영감의 노래에 최노인과 김 여사가 작은 목소리로 화음을 더했습니다. 놀랍게도 노래가 시작되자 초점 없던 선생님의 눈동자가 희미하게 빛나기 시작했습니다. 입가엔 옅은 미소가 번졌고 알아들을 수 없는 소리로 노래를 따라 흥얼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비록 기억은 잃으셨지만 마음 깊은 곳에 새겨진 멜로디는 선생님을 그 시절의 교실로 데려다 준 것이었죠. 세 사람은 선생님의 손을 잡고 한참 동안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들의 목소리는 조금씩 눈물에 젖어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마지막 미션의 날이 밝았습니다. 오십 년 뒤 느티나무 아래 타임캡슐 함께 열어보기. 가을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밤. 세 사람은 약속의 장소인 늙은 느티나무 아래 다시 모였습니다. 낮에 미리 봐둔 자리를 어둠 속에서 더듬더듬 파내려가기 시작했죠. 그렇게 한참의 사투 끝에 오십 년의 잠에서 깨어난 타임캡슐을 마주하게 된 겁니다. 상자 안에서 나온 것은 낡은 편지 세 통. 그들은 각자 자신의 이름이 쓰인 편지를 펼쳐들었습니다. 그것은 오십 년 전 서로가 서로에게 몰래 썼던 비밀 편지였습니다. 박영감이 읽은 편지는 최노인이 쓴 것이었고 최노인이 읽은 편지는 박영감이 쓴 것이었죠. 당시 박영감과 최노인은 둘도 없는 친구이면서도 김여사를 사이에 둔 미묘한 라이벌이었습니다. 하지만 가난하고 미래가 불투명했던 두 소년은 차마 좋아하는 마음을 고백하지 못하고 서로 눈치만 보고 있었죠. 최노인의 편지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박진수, 너는 나보다 똑똑하고 성실하니까 분명 정숙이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을 거야. 내가 먼저 고백한다면 난 질투 따위 안 해.
대신 평생 너희 둘의 결혼식 사회도 봐주고 주례도 서고 애 돌잔치 사회까지 다 봐주는 최고의 친구가 되어줄게.
박영감의 편지 내용은 이러했습니다.
최강일, 너는 나보다 용감하고 유쾌해서 분명 정수기를 늘 웃게 해줄 거야. 정수기가 혹시 너를 조금이라도 마음에 둔 것 같다면 나는 조용히 물러날게. 그리고 멀리서 너희의 행복을 빌어줄게.
서로를 위해 한 발짝 물러서려 했던 십 대 소년들의 풋풋하고 애틋한 우정. 오십 년의 세월이 흘러 비로소 밝혀진 진심 앞에 두 늙은 친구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서로의 얼굴을 바라보며 뜨거운 눈물만 흘릴 뿐이었죠. 김 여사가 집어든 편지는 그런 두 친구의 마음을 이미 알고 있었다는 듯 십 대 소녀가 쓴 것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어른스러운 내용이었습니다.
진수에게, 그리고 강일이에게. 너희 둘 다 바보 같아. 하지만 그런 너희 둘이 나는 세상에서 제일 좋아. 누가 내 남자친구가 되든 나는 상관없어. 더 중요한 건 오십 년 뒤에도 우리 셋이 지금처럼 함께 웃고 떠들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거야. 꼭 그러자. 약속해.
편지를 다 읽은 세 사람은 빗속에서 서로를 부둥켜 안았습니다. 오십 년간 가슴속에 묵혀두었던 오해와 아쉬움, 그리고 말하지 못했던 진심들이 뜨거운 눈물과 함께 쏟아져 나왔습니다. 버킷리스트의 모든 여정을 마친 세 사람은 예전처럼 아지트였던 문방구 앞 평상에 나란히 앉았습니다. 여전히 최노인은 허풍을 떨었고 박영감은 핀잔을 줬고 김 여사는 이 웬수들이라며 고개를 저었죠. 하지만 그들의 얼굴에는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깊은 평온함과 행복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박영감이 주머니에서 작은 수첩을 하나 꺼냈습니다.
이보게들, 아직 우리에게 남은 날들이 있지 않은가. 새로운 리스트를 만들어야지.
최노인과 김 여사가 고개를 갸웃거리며 수첩을 들여다보았습니다. 그곳에는 박영감의 단정한 글씨로 새로운 목록이 쓰여 있었습니다. 일. 손주들과 피씨방 가서 게임 한 판 하기. 이. 셋이 함께 요리 배워서 근사한 저녁 식사하기. 삼. 실버가요제 나가서 트리오로 입상하기. 최노인이 박영감의 등을 후려치며 외쳤습니다.
크. 역시 우리 박주사야. 좋아.
다음은 실버가요제다. 내가 아주 무대를 뒤집어 놓을 테니 기대하라고.
김 여사는 못 말린다는 듯 웃으며 말했습니다.
가서 응 이탈이나 하지 마, 이 영감아.
세 노인의 웃음소리가 가을밤의 공기를 따스하게 채웠습니다. 멈춰버렸던 시계는 다시 째깍거리기 시작했고 잿빛 세상은 총천연색으로 빛나고 있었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고 인생의 가장 빛나는 순간은 언제든 다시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진정한 우정은 오십 년이라는 세월도 뛰어넘는다는 것을. 황혼의 버킷리스트 원정대, 그들의 유쾌하고도 위대한 이야기는 이제 다시 시작입니다.